자, 파트 6 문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올렸는데 다른 영상하고 소리가 겹쳐가지고요. 다시 올립니다. 131번은 will be making이 정답입니다. 시제 문제고요. 쓴 날짜가 7월 10일이었고요. 본문에는 그 이후의 날짜가 언급이 되었기 때문에 미래 시제로 간 겁니다. 132번 문제 같은 경우는 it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앞에 this work가 언급이 되었고요. This work를 받는 대명사입니다. it이 정답. 133번 문제 같은 경우는 문장 고르는 건데요. 엘리베이터에 대한 내용이 나왔고 정답은 엘리베이터가 운행이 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예상하라는 내용입니다. 134번 문제 같은 경우는 정답이 delivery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 문제 좀 까다로웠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배송도 계획을 세워서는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에 135번 문제 두 번째 지문이고요. 정답은 before가 정답입니다. 그래서 특정 날짜 이전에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저에게 그 물건을 반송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136번 문제 같은 경우는 feel free 다음에는 형태 문제로서 to부정사 to contact가 정답이 된 거고요. 137번 문제는 문장 고르는 내용인데요. 우리가 합의했듯이 당신의 근무 시작일은 12월 11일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나온 내용은 특정 시간까지 도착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138번 문제는 우리의 채용 혜택, 혜택이라는 뜻으로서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질문으로 갈게요. 139번 문제 같은 경우는 정답이 as a follow-up 전치사 문제입니다. 그래서 follow up. 그다음에 140번 문제는 동사 discuss, 요거 약간 고민했던 문제입니다. 그래서 내용상 우리가 만날 것입니다. 어떤 이제 날짜, 시간, 장소에서 그 행사에 대해서 논의하고자 이렇게 되겠고요. 141번은 문장 고르는 부분인데요. 저는 특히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뭐에 대해서? 방문자의 반응에 대해서. 그래서 이게 정답입니다. 앞에 문장에는 구체적으로 저는 알고 싶습니다. 무엇이 잘 되었고 무엇이 개선될 수 있는지 이런 내용이 나왔고요. 142번 문제는 온라인상에서는 부사로 잘못 올라왔는데 정답은 명사 자리입니다. 앞에 generate를 타동사로 보고요. 목적어 명사 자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지문입니다. 자, 마지막 지문 143번 문제 같은 경우는 everybody가 정답입니다. 예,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을 다음 달 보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팀을 대상으로 이메일을 써준 거고요. 144번 문제, 이거 좀 까다로웠던 문제인데요. 예, 우리는 예약을 두고 있습니다. 예, 식당에 예약을 가지고 있습니다. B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예, C는 완료 시제로서 have reserved one for 이렇게 되었는데 이게 좀 의미가 자연스럽지가 않고요. D를 많이 선택을 할 것 같은데 D는 파트 5에서 예전에 reservations가 의심이라는 의미로서 까다로운 어휘 문제로 한번 나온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have reservations about 하면은 그때는 예약이 아니라 뭐뭇에 대해서 의심을 갖고 있다라고 해석을 해줘야 됩니다. 어려웠던 문제입니다. 개인적으로는 가장 까다로웠던 문제. 145번 문제는 내용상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는 게 음식에 대한 부분 언급을 했고요. 예, 그래서 에피타이저나 뭐 샐러드가 포함될 것이다라는 내용입니다. 146번은 이제 행사에서 이제 상을 수여할 것이라는 거, 나눠줄 것이라는 거, 예, 앞에 winner라는 그 우승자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승자를 발표할 것이라는 내용을 언급했기 때문에 prizes를 써준 겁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